안녕하세요. 부산 ambient 전문점 비바아우토입니다. 오늘은 올뉴 카니발 차량이고 무빙 ambient를 시공을 했습니다. 근데 무빙 ambient를 시공을 했는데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순정 연동형 시공이 안 되는 차량이다 보니까 예전에 저희 에이비클 제품으로는 다이얼 방식, 어, 범용 타입이라고 하는 다이얼을 하나 장착을 해드리고 그 다이얼로 조작을 해서 ambient를 사용하시거나 아니면 일반적인 알지비 ambient 요런 걸 많이 권해드렸었는데 블루투스로 사용하실 수 있었던 거. 근데 요 차주분께서는 무빙 ambient를 원하셨고 다이얼 방식은 하나 더 설치하는 거라든지 조작 방식이 조금 어려움이 있다고 하셔서 핸드폰으로 쓰시기를 원하셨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무빙 ambient를 이제 블루투스가 지원되는 제품을 추천드리다가 어, 저희가 원래 기존에 쓰고 있던 ambient moving 버전도 있었지만 그 기능적인 부분이 조금 단순하다 보니까 완벽한 무빙의 느낌을 좀 느낄 수 없다, 요런 느낌이 있어서 저희가 이제 코더스라고 하는 회사가 있거든요. 지금 여기 보이시죠? 코더스 어플이 있습니다. 이 코더스라고 하는 회사 제품 모두를 사용을 해서 무빙 ambient 시공을 해드렸고요. 굉장히 많은 기능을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단색깔 지원 기능도 당연히 이런 식으로 해서 색깔 변경하시면서 쓰시는 거 지원이 가능하시고요. 요런 거는 뭐 이제 기본적인 내용들이니까 당연히 쓰실 수 있다고 보시면 되고, 여기 여러 가지 모드가 지원이 됩니다. 그라데이션이라는 거는 색상을 요렇게 한 가지 색깔이 아니고 우리 멀티 컬러라고 불리는 그런 컬러처럼 여러 가지 색깔을 지정하실 수 있는데, 이것도 보시면 그라데이션 쭉 눌러보시면 색상 일 번에 예를 들어서 뭐 조금 이렇게 초록 색깔 하나를 넣고 색상 이 번에다가 색상 이 번에다가 뭐 빨간색 계열 요런 식으로 놓고 어, 색상 일 번에 뭐 파란 색깔 계열로 한번 넣어 볼게요. 이런 식으로 지정하고 예를 들어서 확인을 눌러주시면 이제 그라데이션이 요렇게 들어가는 거를 확인하실 수 있어요. 색깔이 조금 느낌이 다르죠. 이렇게 그런 식으로 제가 원하는 대로 여기서 조절을 하실 수 있는데, 이 색깔은 사용자가 만들기 나름이기 때문에 편하신 대로 이런 식으로 색깔을 변경해서 쓰시면 엄청 예쁘게 사용이 가능하실 것 같거든요. 이런 그라데이션 효과 주는 모드도 가능하시고요. 그 다음에 또 어떤 모드가 되냐면 레인보우라고 해서 무지개 컬러 당연히 가능하고요. 무지개 컬러가 무빙으로 천천히 움직이는 그런 느낌도 가능하시고요. 그 다음에 뭐 요렇게 ten color mix라고 불리는 색깔이 자동으로 여러 가지로 전환되는 모드, 이런 것도 당연히 지원이 되고, 별똥별 모드라고 해가지고 별똥별 떨어지듯이 이렇게 이렇게 떨어지는, 뭔가 이렇게 흘러가는 요런 것도 표현이 가능하시거든요. 물론 차 안에서 이렇게 뭐 좀 어지럽게 다니실 일은 잘 없겠지만 그래도 요런 모드가 있고 없고, 그리고 이거 설정도 속도를 설정하실 수 있기 때문에 얼마든지 조절하실 수 있고, 여기에 가장 기본이 되는 밝기 설정 같은 것도 가능하시고, on off라고 해서 어, ambient를 끄고 키는 것도 당연히 설정이 가능합니다. 음악 모드도 당연히 가능하고요. 말하는 소리라든지 여기 차의 소리에 따라서 음악 모드가 동작되는 거, 그런 것도 다 가능하시니까 편하게 조금 이렇게 조절해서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런 부분들은. 그리고 웰컴 라이트라고 해서 웰컴 라이트 반응도 여러 가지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웰컴 라이트 반응하는 것도 있고, 요렇게 웰컴 라이트 반응하는 것도 있고, 굉장히 모드는 다양하고 많으니까 무빙 엠비언트 기능 많이 쓰려고 하시는 거잖아요. 그런 분들한테는 이만큼 무빙 엠비언트 기능이 많이 지원되는 차량도 이 모듈도 없기 때문에 이렇게 한번 코더스 제품도 사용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단 이제 순정 연동이 안 되는 차량에 한해서 그렇다고 보시면 되고, 순정 연동이 되는 요즘 차량 같은 경우는 굳이 핸드폰 어플로 이렇게 사용하실 필요 없겠죠. 저희 에이비클 ambient 모듈도 다 순정 연동 지원되면서 여러가지 모드가 차량 순정처럼 지원이 되기 때문에 순정 연동 되는 차량은 에이비클 모듈, 안 되는 차량 중에서 무빙 엠비언트를 쓰고 싶으신 분들은 코더스 모듈도 한번 고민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상으로 어, 올뉴 카니발 차량의 ambient 시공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